무엇이냐면 실험 브이로그.
어. 관절. 아는 사람 있을 것 같아. 잘해보면 아는 사람 있을 것 같아.
기분이 나쁜 맛이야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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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
무슨 말인가요? 아무 생각을 안 하고 했던 거야.
보는 사람 입맛 다 떨어지겠다, 우리 둘 다. 우리 음식에 대한 그게 있어, 우리가. 너 내 앞에서 그렇게 먹지 말라고. 아니, 먹을 때 무슨 생각이 가능해? 그러니까. 너희가 존나 맛없게 먹는 거야. 내가 널 까랬어. 내 얼굴을 보나 보네. 너희가 그래. 내가 저런다고? 그래도 내가 박예은보다 맛있게 먹어. 아니. 똑같아. 내가 맛있어. 어. 내가 더 맛있어 먹어.
세민이 불러서 있니?
어? 7월 19일인가? 생일이더라.
PC방입니다.
줘야 돼?
안 낄래, 그냥.
Dreams are my reality.
안 되는
아니.
조용히 해야 돼.
아!
들었어.
주소가 틀렸다고? 지랄하네.
야, 근데 왜 더려?
아, 아씨.
띠원이 로블록스 닉네임 뭐냐고 물어보는데? 아, 네 이름 강아지야?
아, 아니, 주소를 지가 있다가 여기다가 입력해놓고 뭐. 피자 내가 먹어야겠다, 그냥. 맛있는 피자.
야, 강아지라고 치는데 안 나온다는데?
아니, 강아지가 아니고, F, F.
와, 나 동영상 나온다. 박예은 바보예요.
어, 야, 나 너무 부셨다. 어, 헐, 야, 나 이거 부러뜨렸어.
진짜 너무 잘하는데?
이거 뭐야, 뭐야? 어, 이거 어떻게 된 거지?
아니, 아직 안 하고 있어.
운전 드라이버, 운전 드라이버.
어, 주차 성공! 그래요. 근데 이거 저 이상하게 나.